네, <clears throat> 성우입니다. 졸라맨이에요? 아, 와, 기가 차네, 조합이. 진짜 끝장난다. 야, 이거는 질 수가 없다. 무조건이다, 무조건. 무조건. 야, 이건, 야, 미쳤는데, 이건 진짜? 조합이 진짜 작살난다, 진짜. 와, 애졌다, 진짜. 이거 어떻게 지지, 이걸? 네, 무조건 제가 이길 것 같네요. 네, 장담합니다. 아, 진심이야, 이건. 어떻게 질 수가 없다, 야. 오우거 하나 빼고 다 좋아. 미쳤어, 진짜, 이번 조합. 와, 끝장나는데? 네, 죽여주네요, 진짜. 와, 애졌다, 진짜. 최강이다, 진짜. 어떻게 덤벼들 수 없다. 진짜, 이거는 말 다 했다, 진짜. 예, 무조건, 무조건 제가 이깁니다. 제일 높게 해놔야지. <laughs> 다 뒤졌어, 진짜. 예, 8명 방인데 끝장났어요. 어떻게 질 수가 없어. 진짜 애졌다, 진짜. 와, 시겁한다. 이런 날도 있구나. 예, 저한테 이런 날이 왔어요. 믿기 힘들지만, 예, 이건 뭐 저의, 예, 압살로 완전 끝낼 수 있습니다, 진짜. 카오스 속성이 좀 자꾸 나와가지고 좀 짜증나긴 하는데, 예, 카오스 속성을 제외한 나머지는 진짜 시겁하네요, 진짜. 와, 진짜 엄청난 조합이다, 진짜. 와. <clears throat> 아이, 자꾸 카오스가 나와. 진짜 애졌다, 진짜. 끝장난다.
어떻게 질 수 없는 조합이 됐어. <laughs> 미친 듯한 조합이다 이건 진짜. 거북이의 아크메이지, 웬디고의 검이라니. 예. 사실상 뭐 끝장났다 봐야죠. 웬디고의. <laughs> 개축해 진짜. 이제 여기서 제왕이 검이라고 들은 순간 안 알려줌. <laughs> 예. 이제 뭐 던지는 거 아니야 진짜? 예, 너무 너무 궁금할 거 아니야 제왕이 뭔지가. 아, 근데 카오스에서 좀 밀리는데? 예, 카오스에서 조금 밀리네요. 님들은 끝났어. 내가 지금 아크메이지가 나온 순간부터. 예. 헤헤. 이거는 넘사벽이야, 넘사벽. 예. 절 넘을 순 없어요. <laughs> 아, 근데 카오스가 나올 때 조금 부담되긴 해. 예, 잘 안 죽어 애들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90이 통하는 구간이니까. 예, 와, 피 깎이는 거 봐. <laughs> 카오스인데. 예, 이제 270 갈게요. 헤헤. <clears throat> 카오스 한 번 더. 아, 끝장난다 진짜. 다른 사람 볼까? 나가, 파이어, 고블린, 거북이. 예, 뭐 역시 날 압도할 만한 사람은 없군. 이거 카오스인데 녹고 있어. <laughs> 카오스인데 녹고 있어요. 개신남.
이거 잡으면 웬디고 여기다가 딱! 미친 듯한 축계정이군. 와, 지렸다 진짜 이건. 솔직히 좀 많이 겹쳐지면 신 때 좀, 아, 신 찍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니야. 근데 초반에 좀 많이 밀렸어. 그래가지고 신은 못 찍을 것 같아. 일단 다음 카오스 나오기 전까지 웬디고를 설치를 계속 해야 합니다. 예. 완전 죽여주는구만 진짜. 세스쿼치. 예. 이거 나오기 전에 갔어야 되는데, 아, 웬디고 좀만 더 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쉬워요. 그러면 뚫릴 일 없는데. 지렸다. 안 뚫린다. <laughs> 지렸다 진짜. 뚫릴 수가 없다. <laughs> 미쳤다 진짜 이거는. 이건 미친 거야 진짜. 어떻게 이런 조합이 나오지? 와, 거미 제왕 진짜 궁금하겠다. 예, 쫄겠죠? 거미라고 딱 보여주면? 와, 근데 거미랑 얘랑 속성이 겹치는 게 좀 마음에 안 들어. 그 부분에서 좀 딸리긴 한데 웬디고 자체 떴다는 것만으로 이미 최강이기 때문에 웬디고만으로 이미, 예, 볼장 다 봤어요. 다음 저 카오스 나오기 전까지 웬디고 도배 갑니다. 그러면서 이거 바꿔갈게요. 30원짜리를 90원으로. 예, 조금씩. <laughs> 파이어는 못 버티실 텐데. <laughs> 아, 이게 바로 압살이죠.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버텨, 니들? 좀 마음에 안 드는데? 너무 잘 버텨, 애들이. 그런 거 필요 없다는 듯이 정말 잘 버텨. <clears throat> 예. 참 신기한 게도 되게 잘 버티고 있어요, 사람들이.
되게 신기해. 잘 버텨. 이제 웬디고 다시 지을게요. 와, 진짜 지렸다. 끊임없이 계속 잡는다, 진짜. <laughs> 느림 따위 없다. 상성도 필요 없어요. 다 제대로 잡고 있어, 진짜. 와, 엄청나다. 다음 상성 나오기 전까지 웬디고를 팍팍 지어놔야 돼요. 그래야 카오스가 안 묻히지. 다음 상성이 아마 관통의 카오스인 펭귄, 빨간색 펭귄이죠. 그 펭귄 나오기 전까지 빠르게 잡아야 합니다. 근데 거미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그런데 카오스 데미지, 아예 속성이 겹치니까. 역시 속성이 안 겹쳐야 진짜 지준인데. 아, 까비 아깝소. 이제 입구에다가 요거 지어놓을게요. 귀찮으니까. 그리고 카오스 좀만 더 때리라고 거북이 좀 옆에다가 설치해 두겠습니다. 이게 의외로 도움 많이 돼. 이렇게 23씩 때리는 게. 그 다음 웬디고 또 도배갈게요. 웬디고가 좀 빈약해 지금 살짝. 그러니까 카오스 때 이렇게 멈추지. 완전 끝장나는구만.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이 조합은. 거미라는 부분에서 좀 아쉽긴 한데 역시 속성이 겹친다는 점에서. 근데 이건 이빨린 소리죠. 근데 주황색 잘 버틴다. 역시 용인가요? 용이라는 점에 있어서 정말 잘 버티네. 이분 용이니까. 어디 갔어? 우리 용. 우리의 친구 용 어디 갔어? 안 보여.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은메달 용이죠.
이게 이제 영웅상성인데 영웅을 잘 못 잡네. 파이어가 뚫리고 있어. 춘장됐다. <laughs> 와, 이번 판 진짜 지린다 진짜. 예. 뭐 카오스 나와도 상관없죠. 난 웬디고니까. 예, 웬디고한테 카오스는 별로, 예, 상관없는 내용입니다. 이제 중앙에 딱 빛낼 게 아누바라크 얘인데 거미죠, 거미. 딱 뭐랄까, 예, 별로 지금 카오스 쪽에서 좀 많이 빈약해서 다른 속성이 좀 있으면 좋을 텐데 아쉬워요. 영웅으로 도배해야 된다는 점에서. 그냥 카오스를 지을까도 생각해봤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중장. 예, 쫙쫙 올라가네요, 쫙쫙. 웬디고라는 점에 있어서, 예, 너무 좋지. 네, 제왕이 좀 빈약해. 예, 속성면에서. 이렇게 영웅 나왔을 때 못 잡잖아. 물론 웬디고라서 되게 좋긴 하지만, 예, 제왕이 좀 별로라는 게 좀 아쉬워.
왜 자꾸 물음표, 아니 느낌표를 날리는 거야? 자, 이제 제왕 지을게요. 대망의 거미. <laughs> 근데 거미 제왕 자체가 영웅 지금 속성이라서 솔직히 뭐 그렇게까지 크게 좋은 건 아니지만 다른 사람에 비하면 예, 제가 뭐 불평을 놓을 만한 그건 못 되죠. <clears throat> 이게 아크메이지 영웅이었으면, 아, 제왕이었으면 딱이었는데 진짜. 대장. 근데 오, 잘 버틴다. 둘. 이 양반은 저랑 속성이 비슷하고 이 양반도 카오스 속성이 있기 때문에 라고 하기엔 좀 잘 버티는데. 예. 예, 이 두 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예. 뭐야, 히드라야? 요거는, 예, 카오스에 약하니까. 영웅한테 약한 건 아닌데. 황금띠라도 열려? <laughs> 황금띠 열렸다. 쩔어요. 예, 뭐 이건 진짜 저의 판이에요. 저의 판. 졸라맨에서 황금띠가 열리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는 영웅상성이죠. 예. 하지만 나에겐 거미만 있는 게 아니라고. 나에겐 웬디고도 있다고. <laughs> 이것이야말로 주캐. <laughs> 나도 처음 봄. 나도 처음 봤어 진짜. 진심 처음 봤어요. 예. 아, 지리는 그거죠. 예. 아, 진짜 이런 조합이라니. 예. 엄청난 조합이죠 이건 진짜. 예, 10원짜리 빼고. 여긴 카오스라고 집어넣을까? 예, 농담이에요. 웬디고 집어넣을게요. 아, 지린다 진짜. 예. 나도 이런 조합은 처음이야 진짜. 예, 카오스 따윈 필요 없죠 저한테. 예, 주력은 영웅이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카오스였으면 진짜 딱이었는데. 뭐 거북이 히든이라든지. 아, 거북이 히든이란다. 거북이 제왕이라든지. 그럼 진짜 딱이었는데. 아, 아쉬워요 되게. 와, 영웅조차 내가 먼저 잡는. 예. <laughs> 영웅조차 제가 먼저 잡죠. 이것이야말로 축해. 근데 여기선 카오스 나오고 있잖아 지금. <laughs> 예. 다 재물이 되세요 그냥. 지금 제 캐릭보다 축해는 없습니다. 와, 나 진짜 일평생 단 한 번 올 그런 느낌인데 이거? 진짜? 예. 솔져타워 인생 마지막, 그런 느낌? 예. 더 이상 안 올 것 같은 운. 예. 이거 이상의 조합은 없다. 이런 느낌. 진짜 완전 개축해. 예. <clears throat> 와, 진짜 오진다 진짜. 이거야말로 진정한 진짜 축해다. 와, 다 나갔어. 아, 다 죽었어. 레드님 빼고. 와, 지렸다 진짜. 뭐 찍으려나? 오바마?
<laughs> 아, 진짜 개오졌다 진짜. 이런 엄청난 조합이라니. 예. 그냥 아주 녹이네요, 녹이 아주. 아우, 뭐니 이거. 황금띠 맞아 이거? 예. 와, 지렸다. 아, 뭐 이 정도야. 예. 아, 뭐 솔저 타워면은 뭐 대통령 정도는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예, 솔저 타면 대통령 정도는 찍어줘야지. 그것도 아니지. 졸라맨 하면 대통령 정도는 찍어줘야지. 예, 그렇죠. <laughs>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